네, 명동 성당에 왔습니다. 어, 성당이 있는 명동 언덕은 한국 천주교에서 상당히 중요한 곳입니다. 한국 천주교 최초의 순교자 김범우 토마스의 집이 있던 곳으로 어, 명례방이라고도 불렸던 곳입니다. 이곳은 한국에서 처음 천주교 전례가 거래된 장소이기도 합니다. 네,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김범우 토마스는 자신의 집에서 이승훈, 베드로, 정약전, 안드레, 안드레아 등과 같이 함께 천주교 서적을 연구하고 자체적으로 공소예절을 드렸습니다. 포도청 당국이 이를 적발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명분과 자제라서 적당히 훈방 조치를 취했지만 어, 김범우는 중인계급이라 고문을 받고 귀양을 가다가 사망을 했습니다. 이후 조벌수호 통상조약이 체결된 해인 천팔백팔십육 년부터 어, 조선에서 천주교 신앙의 자유가 허용되고 그리고 새로운 성당을 짓기 시작한 것이 이 명동 성당이 되겠습니다. 어, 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 건축 당시에도 우여곡절이 있었는데요. 어, 조정에서는 명동성당의 언덕 아래에 왕실의 어진을 모시는 어, 영희전이 있어서 어, 풍수상 곤란하다고 반대를 했습니다. 어, 그러므로 건축이 지연됐고요. 또한 어, 성당을 짓는 실무 기술자들은 대부분 중국에서 왔는데 청일전쟁이 활발하자 이 기술자들이 중국으로 귀국을 해서 지연되는 일도 어, 있었다고 합니다. 명동 성당 쪽으로 쭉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건물이 어, 대성당이 되겠습니다.